여러분들은 탈수 증상에 대해 알고 계신가요? 아실 수도 모르실 수도 있습니다. 지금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남자는 가슴 근육이지? 으쌰, 으쌰. 좋았어. 일곱, 여덟, 아홉, 아, 아, 힘들어. 어깨 운동도 빼먹을 수 없지. 남자는 넓은 어깨가 최고야. 자, 마지막으로 등 운동을 해볼까? 하나, 둘, 셋, 아, 아, 뭐지? 갑자기 힘이 쭉 빠지네. 아, 머리도 어지럽고 아픈 것 같아. 왜 이러지? 뭐가 잘못됐나? 아니야. 피곤해서 그런 거겠지. 걱정하지 말고 화장실이나 다녀오자. 하, 아, 진짜 너무 어지러워. 하, 갈수록 심해지네. 어, 뭐야? 소변색이 왜 이래? 원래 이렇게 안 진한데? 정말 몸에 문제가 생긴 건가? 피부도 좀 건조해진 것 같고 푸석푸석하네. 입안도 바짝바짝 마르고 몸에 문제가 있는 게 확실해. 그래, 런닝머신만 뛰고 집에 가서 쉬자. 괜찮겠지? 그래, 오래 뛸 것도 아니고 조금만 뛰고 집 가서 쉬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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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지러워. 아, 아, 머리야. 아. 아따, 장사 잘 된다. 네, 안녕하세요, 고객님. 어, 뭐야? 어, 뭐야? 고객님 괜찮으세요? 고객님. 하, 바로 일일구부터 신고하고. 괜찮으세요? 왜 이런 일이 발생한 걸까요? 아는 친구들은 손을 들고 말해봅시다.
그것은 바로 운동 전, 운동 중, 운동 후 수분 섭취를 하지 않고 무리하게 운동을 한 나머지 탈수 증상이 나타났기 때문이에요. 탈수 증상으로는 땀이 줄어들고 피부가 건조해지며 근육이 아프고 근육이 떨리게 돼요. 또 소변색이 진해지며 입안이 건조해지게 돼요. 어지럼증, 피로, 운동과 경기를 할 수 있는 힘이 약해지게 된답니다. 탈수가 심해지면 쓰러지거나 사망을 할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은 항상 운동을 할 때 탈수 증상이 나타나지 않도록 주의를 해야 합니다. 자, 그러면 탈수 증상의 예방법을 알아보도록 할게요. 탈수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운동 전, 운동 중, 운동 후 각각 수분을 섭취해야 해요. 꼭 갈증을 느끼지 않더라도 중간중간에 물이나 이온 음료를 마시는 것은 탈수 예방에 큰 도움이 된답니다. 되도록 차가운 물, 차가운 이온 음료를 마시는 것이 좋고, 운동을 할 때에는 땀으로 전해질이 빠져나가기 때문에 이온 음료를 통한 수분 섭취는 큰 도움이 됩니다. 어, 탈수 증상이 나타날 경우 즉시 운동을 중단해야 하고 바로 수분을 섭취해야 합니다. 운동을 할 때 물이나 이온 음료를 들고 다니는 것이 좋고, 만약 두고 왔다면 근처 편의점 등에서 물이나 이온 음료를 사오는 것이 좋습니다. 초기의 탈수 증상은 물이나 이온 음료를 통해 수분을 섭취하면 증세가 금방 호전될 수가 있지만, 탈수가 중등도 이상으로 심해진 경우 즉시 일일구에 신고를 하고 의료진의 진찰을 받아야 합니다. 오늘은 탈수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건강하고 안전한 운동 습관을 위해 우리 모두 운동 전, 운동 중, 운동 후 꼭 수분을 섭취하도록 해요. 그러면 모두들 안녕!